자, 지금 토시코인 상장하자마자 빠지고 나서 그나마 다행인지 추가적인 하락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대를 받고 있는 유망한 밈코인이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 저가 매수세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미리 상장되어 있던 해외 차트를 본다면 지금 토시코인은 기존에 저항됐던 구간 위까지 올라와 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 말은 고점이란 얘기입니다. 뭐 매수하신 분들은 남은 물량 가지고 추가 상승을 노려보셔도 좋은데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뭐 한번 상승 나올지라도 바로 고점 찍고 빠지게 되면 막대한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두려워서 토시코인을 매수하고 싶은데 매수 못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고선 생각을 하시겠죠. 다음에 밈코인이 상장된다면 무조건 매수한다. 왜? 사실 최근까지 신규 코인 많이 상장했는데 상장빔을 싸준 코인은 별로 없습니다. 절반도 안 되고 한 20%도 안 돼요. 근데 밈코인이 상장한다? 그럼 상장빔은 그냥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께 제가 오늘 대단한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전 밈코인 기억하세요? 뭐 막말로 1만원, 5만원 정도만 사도 목돈이 될 수 있는 그런 밈코인 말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상장됐던 밈코인 마이로 아세요? 솔라나의 대표적인 강아지 밈코인인데 여러분 이 친구 상승한 거 보세요. 말이 됩니까? 그리고 제2의 도지코인이라 불리던 네이로코인 아시죠? 근데 이 친구는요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말은 뭐다? 밈코인은 유동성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일반 코인들보다, 일반 알트코인보다, 네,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월등히 높다. 아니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그동안 돌파해주지 못하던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던 고양이 밈코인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다고 해서 이렇게 뚫어주겠습니까? 그래서 토시코인 지금 매수하기 무서우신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밈코인 집중하시면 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참고 바라겠고, 이미 토시코인을 수익 보고 계신 분들도 같이 시청만 해두신다면 충분히 큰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코인 시장의 최대 세력이 어떤 밈코인 섹터의 호재를 언급하면서 이 섹터의 대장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했다며 조만간 큰 폭의 상승이 나올 거라 예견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다른 코인 기관 세력들도 이 코인에 지금 바닥부터 매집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 코인의 정체와 호재 일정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거니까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아시죠? 실제로 시가총액이 100억도 안 되는 잡코인 봉크죠. 과거의 봉크, 이 봉크코인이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바이비트 무기한 선물 마켓에 깜짝 상장이 되었고 달달이 연달아서 바이낸스 선물, 현물 마켓에 상장이 되면서 대폭등이 나왔다는 겁니다. 봉크코인 하나만으로 100억 원이 넘는 막대한 수익을 벌어들인 투자자까지 나왔을 정도로 DWF 랩스는 확실히 밈코인의 마켓 메이커가 맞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년 이상으로 코인 시장의 불장이 예상이 되면서 이 시기와 맞물려 코인판 최대 세력인 이 DWF 랩스가 본격적으로 밈코인 펌핑을 진행할 예정인 만큼 지금 DWF 랩스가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아직 큰 폭의 상승이 나오지 않았으면서 바이낸스와 같은 메이저 거래소의 상장 호재를 통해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초창기 밈코인, 우리가 지금 소액만이라도 매수를 하게 된다면 이 불장 전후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밈코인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 아직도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른 분 계신 거 아니죠? 자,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이누 코인인데요. DWF 랩스가 장기적인 재정 지원을 약속했는데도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지 않은 시점이라 우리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공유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 소식을 본다면 DWF 랩스 비타이누 파트너십을 맺고 장기적인 재정 지원 약속을 받았잖아요. 과거 사례를 본다 하더라도 봉크코인이 바이비트 무기한 선물 마켓에 상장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바이낸스 선물, 바이낸스 현물 마켓에 상장이 되었고요. 베이비도지 코인도 마찬가지로 바이비트 선물 마켓에 상장이 되고 나서 바이낸스 현물 마켓 그리고 선물 마켓에 상장이 되었던 거기 때문에 뒷배가 확실히 있는 비타이누 코인 또한 DWF 랩스라는 최대 세력을 백으로 두고 이렇게 바이비트 선물 마켓에 상장이 되었다는 건 조만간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비타이누의 거래 방법과 해외 거래소 상장 예측 일정, 바이낸스겠죠. 그리고 DWF 랩스와 관련된 공식 일정 등등 제가 자료집을 준비해 놨으니까 공유를 받아보시면 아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일정을 다 말씀드렸는데 확인하지 않고 급등을 했는데도 팔지 않은 채로 밀리지 않도록 명확한 1차, 2차 목표가도 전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외신을 뒤져가면서 며칠 동안 정리한 내용이니까 정말 비타이누를 매수할 생각이 있고 이로 인해 인생 역전의 욕심이 있고 구독, 좋아요를 반드시 누른 분들에게만 공유를 드리고 싶은데요. 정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타라고 문자 보내시면 비타이누 자료를 공유 받으시려는 분들이구나 생각하고 빠르게 답장을 보내드릴 텐데요. 사실 지금도 문자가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간간히 한두 개씩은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답장이 없다면 2, 3일 뒤에 한 번 더 연락주세요. 즉각 확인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확실하게 호재 일정까지 확인하셔가지고 높은 수익률에서 밀리지 않은 채로 우리 여러분들 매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중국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항상 미국과 패권 전쟁을 일삼으며 상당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아니 오죽하면 중국이 가상화폐를 무시하다가 이제서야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다는 그런 발언을 하게 됩니다. 자, 이를 통해서 지금 중국계 코인들 전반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소식만 진행된다면요. 지금 바닥을 기고 있는 중국 코인, 거기에다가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 중국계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급등을 만들 수 있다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실제로 이번 소식이 나오면서요, 바로 부각이 된 중국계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번역해 본다면 바로 여기 있는 어떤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 기술을 보유한 유일한 중국 프로젝트다 나와 있습니다. 위안화 스테이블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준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확실히 나와 있죠. 유일한 무슨 뜻입니까? 단 하나밖에 없는 중국계의 스테이블 코인 기술을 보유한 그런 코인이란 얘기고, 지금 이 코인의 차트를 보면 자, 여기 확인되시나요? 실제로 이 당시에 중국 측에서 스테이블 코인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잠깐 급등했다가 바로 빠지고 중국이 가상화폐를 금지를 하며 부각을 제대로 못 받았다가 자, 이제서야 본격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이때 고점이 하나로 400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15원입니다. 근데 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겠다고 하잖아요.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그럼 전고점까지는 그냥 오르는 거고 그 이상까지도 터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괜히 중간에 진입했다가 변동성 보일 때 당황하는 것보다도 지금 바닥에 담아두시란 얘기입니다. 이번 수혜도 그렇지만 그 수혜를 단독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문이 나기 전에 미리 사두란 얘기죠. 다른 중국계 아무 코인을 매수해도 수익은 나겠지만 정말 폭발적으로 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더 과장을 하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순 없고 가격만이라도 비교해 보세요. 대충 이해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이번에 유일한 중국 수혜 이 코인으로 중국 스테이블 코인 이 코인으로 같이 제대로 바닥에 사서 크게 수익을 챙기실 분들은 말씀하세요. 아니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중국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전고점까지 아니 그 이상으로 터질 수 있는 중국 유일한 스테이블 코인 기술을 가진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어떤 새로운 소식을 들으면 이미 다 고점을 찍고 나서야 이 코인이 어떤 수혜다 이런 기사 본 적 있죠. 그렇게 되지 말자고요. 미리 구매해서 계속 수익을 보다가 나중에 고점을 찍고 나서야 기사가 나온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 수혜는 단기 수혜가 아닙니다. 중기적으로 계속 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일 때 무조건 사내야 된다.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코인명을 받고 나서 이 당시 기사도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뭐 솔직히 막말로 지인들 있죠. 친한 지인들한테만 이 코인을 공유해줘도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정 못하면 뭐 1, 2만 원만 사봐라 이렇게라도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분명히 나중에 후회는 하겠지만 뭐 어떻게 본다면 새로운 테마죠. 중국 스테이블 코인, 새로운 테마의 유일한 대장 코인을 바닥에서 미리 잡았다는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싸게 담아 두시라고 얼른 중국이라고 메시지 보내셔가지고 남들보다 먼저 빠르게 매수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 챙기시면 제 영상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제가 솔직히 이렇게까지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채널 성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를 여러 번씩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 점 죄송하지만 이해는 해주시리라 생각하고 얼른 받아보셔가지고 큰 수익 챙기시길 추천드릴게요.